터보팬 엔진은 항공기에 사용되는 제트 엔진 중 하나로 고속 비행에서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엔진 유형으로 1950년대 중반부터 상용화되기 시작하여 현대 항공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신 엔진은 고속 비행에서 연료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소음을 줄이는 데 기여하며 항공기의 경제성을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초기의 터보팬 엔진은 더 큰 팬을 사용하여 공기를 효율적으로 압축하고 밀어내는 원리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최근 출시된 최신 터보팬 엔진의 예로 롤스로이스 트렌트 XWB 엔진은 최신 기술을 활용한 터보팬 엔진 중 하나입니다. 이 엔진은 에어버스 A350 XWB와 보잉 787, 드림라이너와 같은 여러 항공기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연료 효율성과 성능 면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제너럴 일렉트릭 GE9X 엔진은 보잉 777X 시리즈의 주력 엔진 중 하나로 엔진의 크기와 효율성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 엔진은 터보팬 엔진 기술을 최대한 활용하여 연료 소비를 최소화하고 비행거리를 최대한 늘리는 데 중점을 두고 개발되었습니다. 또한 프라트 앤 휘트니 PW1000 G 엔진은 승객 수가 적은 지역 항공사와 중형 항공기에 사용되는 인기 있는 엔진 중 하나입니다. 이 엔진은 특히 연료 소비 감소와 소음 감소에 중점을 두어 항공사들에게 경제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최신 터보팬 엔진들은 연료 효율성, 환경 친화성, 비행 성능 등 다양한 측면에서 고급 기술을 적용하여 항공사 및 승객들에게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 동영상은 대표적인 롤스로이스 트렌트 엔진의 세부 단면도를 보여주고 있어 누구나 쉽게 동영상 시청에 시간을 투자하면 복잡한 제트 엔진의 구조와 주요 구성품 기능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1번 롤스로이스 트렌트 500 엔진에는 엔진이 높은 고도에서 운항 중이거나 추운 날씨에 얼음이 형성되는 것을 방지하는 편리한 장치인 ice shredder가 있어 얼음이 엔진으로 다시 들어가서 엔진을 손상시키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로써 얼음이 형성된 환경에서 비행할 때 엔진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유지합니다. 2번 노즈 콘 spinner는 강력하고 가벼운 유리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spinner는 특히 고속 비행 및 다양한 환경 조건에서 비행기의 유입 공기 역학 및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3번 노즈 콘 부착 플랜지는 노즈 콘을 주 엔진 본체에 안전하게 결속하여 엔진이 원활하게 작동하고 안전하게 작동하기 위해 안정적이고 공기 역학적으로 효율적이어야 합니다. 4번 소음 감소는 안락한 비행을 위해 필수입니다. 바로 알루미늄 벌집형 방음 라이닝으로 팬 케이스에 부착되어 엔진에서 소리 진동을 흡수하며 특히 시끄러운 팬 부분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로써 비행기가 조용해지고 소음이 감소하며 승객들이 더 편안해집니다. 5번 마모성 라이너라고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 라이너는 회전하는 블레이드와 엔진 케이싱 사이의 간격을 최적화하는 스마트한 설계입니다. 블레이드가 라이너에 가볍게 닿으면 공기 누출을 줄이고 엔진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이 라이너는 최고급 제트 엔진 성능과 연료 효율성에 중요합니다. 6번. 먼저 안전이 중요합니다. 얼음 파편으로부터 보호하고 열절연 및 소음 감소를 제공하기 위해 볼트형 얼음 충격 패널과 후면 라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는 엔진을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7번. 제트 엔진에는 강화 전방 팬케이스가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설계된 강화된 부분으로 생각하십시오. 비행 중 새와 충돌하거나 이물질이 엔진으로 유입될 때 이탈시키므로 다른 엔진 부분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합니다. 이는 특히 대형 고출력 엔진에서 중요합니다. 8번. 엔진의 두뇌를 만나보세요. 전자 엔진 제어 장치 EEC입니다. 이 장치는 연료 유속 및 공기 흡입과 같은 매개 변수를 지속적으로 모니터하고 조정하여 최적의 성능, 효율성 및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EEC는 조종사의 입력과 변화하는 환경에 반응하여 현대 제트 엔진을 더 신뢰성 있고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9번. 알루미늄 후방 팬 케이스는 구조뿐만 아니라 음향 라이너도 가지고 있습니다. 소음을 감소시켜 승객에게 더 조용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10번. 엔진 내 화재 발생 시 방화벽 다이어프램이 추가 화염 확산을 방지하는 장벽 역할을 합니다. 방화벽은 비행기와 그 승객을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안전 기능입니다. 11번. 전기 케이블 룸은 엔진의 고스트레스 환경에서 전선을 깔끔하고 안전하게 유지합니다. 지지대는 진동과 손상을 방지하여 전기 시스템이 신뢰성 있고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는 엔진의 전기 시스템이 신뢰성 있고 안전하게 작동하는 데 필수입니다. 12번. 스타터 공기 덕트는 엔진 시동 프로세스 중에 압축 공기를 엔진 스타터로 유도하여 부드럽고 신뢰성 있는 엔진 시동을 보장합니다. 13번. 스타터 공기 제어 밸브는 엔진의 폐입니다. 불꽃이 붙을 때 엔진 스타터로 가는 공기 흐름을 정확하게 조절하여 부드럽고 효율적인 시작을 보장합니다. 전기 스타터가 필요한 토크를 제공할 수 없는 대형 제트 엔진에서 중요합니다. 14번. 방빙관을 잊지 마세요. 이 관은 따뜻한 공기나 유체를 순환시켜 노즈 카울 위에 얼음이 형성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추운 날씨에서 공기 유동성을 유지하고 안전하게 만듭니다. 15번. 에어 스타터는 엔진의 킥스타트와 같습니다. 엔진의 압축기를 회전시키고 점화 프로세스를 시작하기 위해 고압 공기를 사용합니다. 16번. 보기부 기어박스는 엔진의 다기능 도구와 같습니다.
연료 펌프에서 에어컨 압축기까지 다양한 엔진 보기 부품을 구동하여 비행 중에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합니다. 17번. 통합 구동 발전기 IDG는 엔진에서 기계적 에너지를 전환하여 항공기 시스템에 일관된 신뢰성 있는 전기 공급을 제공합니다. 18번. 공기냉각 오일 쿨러 ACOC는 엔진 오일을 적절한 온도로 유지합니다. 차가운 공기로 오일을 냉각하고 과열을 방지하여 엔진이 효율적으로 신뢰성 있게 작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19번. 팬 블레이드는 공학의 경이입니다. 이들은 강화된 강도와 공기 역학을 위해 초고온 압연 및 확산 접합 기술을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이것들은 엔진의 고추력과 연료 효율성에 중요합니다. 20번. Annulus 필러는 내부 공기 유동 공간을 평활하게 만들어 공기 항력을 줄이고 엔진 성능과 연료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21번. 팬 blade 디스크는 팬 blade를 정확한 위치에 고정하여 효율적인 작동을 보장하고 엔진의 공기 유동성에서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핵심 구성품입니다. 22번. 저압 LP 압축기 로터 샤프트는 저압 압축기와 엔진의 나머지 부분 사이의 연결 역할을 합니다. 공기 흡입, 압축 및 연소에 중요합니다. 23번. 팬 디스크에서 샤프트 커브로 된 커플링은 팬 디스크가 샤프트에 단단히 부착되어 효율적인 동력 전달을 가능하게 합니다. 24번. 팬 바이패스 outlet guide vane은 공기 흐름을 관리하고 엔진 효율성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5번. Core splitter air fairing은 공기 유동성을 streaming하고 드래그를 줄이며 엔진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26번. Front 베어링 housing은 엔진의 프론트 베어링을 지지하여 부드럽게 움직이고 정확한 샤프트 위치를 제공합니다. 27번. 티타늄 엔진 섹션 stator는 엔진 내의 공기 흐름을 안내하고 압축에 기여합니다. 28번. 티타늄 가변 입구 가이드 vane VIGV는 압축기로의 공기 유입을 조절하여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29번. 복합 소재의 VIGV unison ring은 가변 입구 가이드 vane의 움직임을 조율하여 최적의 공기 흐름 제어를 제공합니다. 30번. LP 압축기, 팬, 롤러 베어링. 1번. 베어링은 저압 압축기, 샤프트를 지원하여 최소한의 마찰로 부드러운 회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31번. 중간압 IP, 롤러 베어링. 2번. 베어링은 중간압 압축기 샤프트를 지원하여 부드럽고 효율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 32번. 탄소실은 엔진의 여러 부분에서 오일 또는 공기 누출을 방지하는 데 사용됩니다. 탄소는 내구성과 고온에 대한 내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33번. Fan catcher 샤프트, 팬 blade가 분리될 경우 이를 잡거나 고정시키는 안전 기능으로 비행기의 손상을 예방합니다. 34번. Hydraulic seal은 유체 누출을 방지하여 유압 시스템의 무결성을 보장하며 시스템 압력과 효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35번. 가변 stator vane VSV 티타늄 half case는 엔진 내에서 공기 흐름과 압력을 조절하는 데 기여하는 가변 stator vane을 수용합니다. 36번. 티타늄 VSV의 2단계 엔진에는 제1단계에 68개의 vane 및 제2단계에 70개의 vane을 포함한 가변 stator vane의 2단계가 있어 공기 흐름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37번. VSV unison ring은 가변 stator vane의 움직임을 동기화하여 최적의 공기 흐름 관리를 보장합니다. 38번. VIGV 복합 램의 구성 요소는 unison ring에 연결된 연료 작동 액추에이터로 제어되는 가변 inlet guide vane 및 stator의 움직임을 용이하게 합니다. 39번. Bleed valve 솔레노이드의 구성 요소는 엔진의 bleed valve를 제어하여 압축기 단계 내에서 압력과 온도를 조절합니다. 40번. IP 압축기 반원형 half case는 스틸로 된 반 케이스로 중간압 압축기를 둘러싸며 구조적인 지지와 보호를 제공합니다. 41번. IP 압축기 8단계 티타늄 디스크를 용접하여 구성된 이 압축기는 각 단계마다 36개에서 58개의 blade가 있는 다양한 blade 수를 가지고 있어 효율적인 공기 압축을 가능하게 합니다. 42번. IP stator는 중간 압축기의 2 stator로 각 단계마다 다른 수의 blade를 가지고 있어 공기 흐름 및 압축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43번. 니켈 합금으로 만들어진 outlet guide vane은 압축기에서 공기가 나오는 것을 안내하여 엔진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44번. 1단계 디스크는 front stop shaft의 볼트로 고정. 이 디자인은 압축기의 첫 번째 단계를 front stop shaft에 안정적으로 연결하여 안정된 작동을 보장합니다. 45번. 6단계 디스크는 rear stop shaft에 curvic coupling을 통해 고정되며 중간 터빈 샤프트에 연결되어 효율적인 동력 전송을 보장합니다. 46번. IP bleed valve는 압축기의 중간 단계에서 공기 압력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공기 압력을 관리함으로써 엔진이 다양한 비행 조건에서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47번. HP bleed valve는 IP bleed valve와 유사한 기능을 하는 이 밸브로 압축기의 고압 단계에서 공기 압력을 조절합니다. 정확한 압력 관리는 엔진 성능과 연료 효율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48번. 압축기 페어링은 6개의 섹션으로 압축기의 외부를 streamline화하여 공기 역학적 드래그를 줄이고 외부 요소 및 이물질로부터 기본 구성 부품을 보호하는 데 사용됩니다. 49번. 양쪽에 있는 AA 프레임은 엔진을 지지하는 데 중요한 구조적 구성 요소로 엔진의 구조 무결성을 유지하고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50번. 상부 분기 페어링은 엔진 구조의 분기 지점에 전략적으로 위치하며 이 지역의 공기 흐름을 부드럽게 하여 드래그를 줄이고 효율을 향상시킵니다. 51번. 하부 분기 페어링을 보완하는 이 구성 부품은 엔진의 하부 분기 지점에서 공기 역학 프로필을 개선하여 드래그를 더 줄이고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52번. Drain mast 및 breather outlet의 구성 요소는 엔진에서 과도한 유체 및 가스를 배출하는 데 필수적이며 내부 압력 균형을 유지하고 원치 않는 물질의 축적을 방지합니다. 53번. Front mount는 엔진에 대한 중력, 측면 및 추력 힘을 흡수하는 데 중요한 점입니다. 이로써 엔진이 다양한 비행 조건에서 안정된 작동을 보장합니다. 54번. Rear mount는 중력 및 측면 하중뿐만 아니라 토크 하중도 감당합니다. 이것은 터빈 tail 베어링 housing에 연결되어 엔진의 정렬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55번. One-piece 티타늄 중간 케이스는 티타늄으로 만들어져 엔진의 중간 구성 요소를 수용하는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구조를 제공하여 효율성과 성능을 보장합니다. 56번. IP 터빈 샤프트는 중간 압력 터빈과 압축기 간의 연결입니다. 엔진 내에서 기계적 에너지 전송을 담당하며 이로써 이러한 구성 요소의 효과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 57번. 내부 기어박스. IP 및 LP 터빈 샤프트에 대한 커플링을 수용하는 이 기어박스는 엔진 내에서 동력 전송의 중심 허브 역할을 하며 엔진의 전체 기계적 효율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58번. LP 3번 추력 볼 베어링은 저압 단계에서 원축 하중을 지원하여 저압 구성 요소의 부드러운 작동을 보장합니다. 59번. IP 4번 추력 볼 베어링은 중간압 단계의 원축 하중을 처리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러한 구성 요소의 부드러운 효율적인 작동이 중요합니다. 60번. HP 5번 추력 볼 베어링, 고압 단계에 위치한 이 베어링은 원축 하중을 처리하여 이러한 구성 요소의 무결성과 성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61번. HP 압축기 front stop shaft는 고압 압축기를 엔진의 나머지 부분에 연결하여 기계 에너지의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62번. 중앙 오일 튜브는 엔진 내에서 오일을 분배하여 모든 움직이는 부분이 원활한 작동과 낮은 마모로 충분히 윤활되도록 합니다. 63번. Accessory 기어박스 bevel 기어 드라이브의 구성 요소는 고압 압축기에서 동력을 가져와 비행기의 다양한 부속 시스템을 작동합니다. 64번. 방사형 드라이브 기어박스 housing은 기어박스를 둘러싸며 구성 부품을 보호하고 원활한 작동을 보장합니다. 65번. 압력 조절 밸브는 엔진 시스템 내에서 압력을 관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여 다양한 운영 조건에서 최적의 성능을 보장합니다. 66번.
HP 고압 bleed air duct에서 precooler로 엔진에서 고압 공기를 precooler로 운반하는 역할을 담당하며 엔진 효율을 위한 온도 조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67번. HP 6 bleed air duct는 여섯 번째 단계의 고압 압축기에서 공기를 이동시켜 엔진의 공기 제어 시스템에 기여합니다. 68번. HP 객실 에어 차단 밸브는 엔진에서 비행기 객실으로의 공기 흐름을 제어하여 승객의 편의와 안전을 보장합니다. 69번. 터빈 냉각 케이스 TCC 입구는 터빈 냉각 케이스에 냉각 공기를 공급하여 안전한 운영 한계 내에서 터빈 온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프로세스입니다. 70번. TCC HP 액추에이터는 고압 측면의 터빈 냉각 케이스를 제어하여 고압 터빈 구성 요소의 최적 냉각을 보장합니다. 71번. TCC LP, IP 액추에이터는 터빈의 저압 및 중간 압력 측면의 냉각을 관리하며 이러한 섹션의 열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72. HPTCC 덕트는 냉각 공기를 고압 터빈 구성 요소로 유도하는 역할로 터빈 blade와 구성 요소의 무결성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프로세스입니다. 73번. IPTCC manifold는 중간 압력 터빈 구성 요소로 냉각 공기를 분배하여 그들이 열 한계 내에서 작동하도록 보장합니다. 74번. TCC manifold는 터빈 냉각 케이스 내에서 냉각 공기를 분배하는 역할로 엔진의 열 관리 시스템에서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75번. LP 케이스 냉각 manifold는 저압 터빈 구성 요소로 냉각 공기를 분배하여 그들의 운영 온도를 유지하고 그들의 수명과 성능을 보장합니다. 76번. 6단계 HP 압축기는 6단계로 처음 2단계는 티타늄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이후 단계는 니켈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각 단계마다 다른 수의 blade가 있어 점점 증가하는 압력 수준에서 효율적으로 공기를 압축합니다. 77번. HP stator는 고압 압축기의 다양한 단계에 위치하여 스틸 및 니켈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공기 흐름을 정밀하게 제어하여 압축 프로세스의 효율성에 크게 기여합니다. 78번. Outlet guide vane 및 air straightener는 니켈 합금으로 만들어진 이 guide vane은 고압 압축기에서 공기가 나오는 것을 안내하고 펼쳐주는 데 필수적이며 다음 엔진 단계로의 부드러운 공기 흐름을 보장합니다. 79번. 니켈 합금 HP 압축기에서 HP 터빈 드라이브 콘은 고압 압축기에서 고압 터빈으로의 동력을 전달하는 데 핵심 구성 요소로 효율적인 동력 전달과 엔진 성능을 보장합니다. 80번. 타일형 연소실의 디자인은 연료 연소를 최적화하여 배출물을 줄이고 엔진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타일 구조는 연소실의 고온 환경에서 내구성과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81번. 24개의 simplex air spray 연료 분사기는 분사기는 연소실로 연료를 공급하는 데 중요하며 정확한 분사 패턴은 효율적인 연소와 발전을 위해 연료와 공기의 최적 혼합을 보장합니다. 82번 HPOGV 내부 케이스. 이 케이스는 고압 outlet guide vane을 수용하며 이러한 중요한 구성 요소에 대한 구조적 지원과 정렬을 제공합니다. 83번 니켈 합금 연소기. Outer case는 연소실을 둘러싸며 연소실을 보호하고 효율적인 연료 연소에 필요한 고압 및 고온 환경을 포함합니다. 84번 HP blade 냉각 공기 노즐은 냉각 공기를 고압 터빈 blade로 유도하는 역할로 극한 온도에서 blade의 무결성과 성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기능입니다. 85번 cast 니켈 합금 공기 냉각 HP 노즐 guide vane은 연소실에서 나오는 열가스를 고압 터빈으로 안내하고 HP 터빈의 냉각을 제공하여 효율성과 수명을 향상시킵니다. 86번 HP 터빈 디스크는 UDMAT라고 하는데 고강도 니켈 기반 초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고압 터빈 환경의 고익증과 고온을 견디고 있습니다. 87번 단결정 HP 터빈 blade와 냉각 tip shroud는 단결정 재료로 만들어져 우수한 강도와 열피로 저항성을 제공하며 냉각 tip shroud는 고온 터빈 환경에서의 내구성을 향상시킵니다. 88번 HP 터빈 cover plate는 고압 터빈 assembly를 밀봉하고 보호하여 터빈 구성 요소의 무결성과 정렬을 보장합니다. 89번 HP stop shaft는 고압 터빈을 다른 엔진 구성 요소에 연결하여 기계적 동력을 전달하고 엔진 내의 정렬과 균형을 유지합니다. 90번 IP 터빈 케이스, 니켈 합금으로 중간 압력 터빈을 포함하고 지지하여 이 엔진 섹션의 작동 스트레스를 견디기 위한 내구성 있는 구조를 제공합니다. 91. IP 노즐 guide vane은 중간 압력 터빈으로의 공기 유입을 안내하여 효율적인 에너지 변환을 위한 공기의 최적 각도와 속도를 보장합니다. 92번 IP stop shaft는 중간 압력 터빈을 엔진의 기계 시스템에 연결하여 동력 전달과 구성 요소 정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93번 IP 터빈 디스크는 중간 압력 터빈 blade를 고정합니다. UDMAT 합금은 신뢰할 수 있는 작동을 위한 필요한 강도와 온도 저항성을 제공합니다. 94번 단열정 IP 터빈 blade는 고온 고압 가스의 에너지를 기계 에너지로 변환합니다. 단열정 구조는 열 스트레스에 대한 향상된 저항성을 제공합니다. 95번 HP 터빈 롤러 6번 베어링은 고압 터빈을 지지하여 극한의 힘과 온도를 처리하면서 부드럽게 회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96번 IP 터빈 롤러 7번 베어링은 중간 압력 터빈의 원활한 작동을 보장하며 이 구성 요소에 가해지는 힘과 스트레스를 처리합니다. 97번 LP 터빈 케이스는 스틸, 재질로 저압 터빈에 견고하고 내구성 있는 하우징을 제공하여 이 엔진 섹션의 구조적 무결성에 중요합니다. 98번. TGT 열전대는 터빈 가스 온도를 측정하여 엔진 성능 모니터링과 제어에 중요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99번. LP 노즐 가이드 베이는 5단계에서 저압 터빈으로의 공기 유입을 제어하여 각 단계에서 효율적인 에너지 변환을 보장합니다. 100번. 5단계 LP 터빈 디스크는 인코 718이라는 니켈 크롬 합금으로 만들어져 저압 터빈 블레이드를 지지하여 그들의 올바른 기능과 정렬을 보장합니다. 101번. LP 터빈 블레이드는 니켈 합금으로 저압 터빈에서 배기가스로부터 운동 에너지를 추출합니다. 니켈 합금으로 만들어진 이 블레이드는 내구성과 효율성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102번. LP 터빈 10번 롤러 베어링은 저압 터빈의 원활한 작동을 용이하게 하며 작동 부하와 속도를 지원합니다. 103번. LP 터빈 속도 probe는 저압 터빈의 회전 속도를 모니터링하여 엔진 제어와 성능 모니터링에 필수적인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104번. LP 터빈 베어링 하우징은 저압 터빈의 베어링을 둘러싸고 지원하여 그들의 올바른 정렬과 기능을 보장합니다. 105번. 저압 터빈 테일 베어링 하우징의 아울렛 가이드 베이는 배출 가스를 안내하는 역할로 엔진의 전체 효율에 기여합니다. 106번. 엔진 EPR, 엔진 압력 측정을 위한 압력 터핑 기능은 엔진 내부의 압력을 측정하여 엔진 성능 평가에 중요한 매개 변수인 엔진 압력 비율, EPR을 계산하는 데 사용됩니다. 107번. 오일 scavenge line은 엔진의 윤활 시스템에 중요하며 다양한 엔진 부품에서 사용된 오일을 제거하여 깨끗하고 효과적인 윤활을 유지합니다. 108번. HP 연료 필터는 엔진의 고압 구성 요소로 이어지는 연료의 순도를 보장하여 오염을 방지하고 효율적인 연소를 유지합니다. 109번. 코어 존 배출 아웃렛 기능은 엔진의 코어 존에서의 배수를 위한 출구를 제공하여 내부 청결도를 유지하고 유체 축적을 방지합니다. 참고로 롤스로이스 엔진은 GE나 PWA의 2축 엔진과 달리 3축입니다. 즉 저압, LP, 중간압, IP, 그리고 고압, HP입니다. 감사합니다.